예, 모두들 반갑습니다. 뭐 최근에 뭐 시장 자체가 굉장히 뜨뜻미지근한 시장이었죠. 일단은 이번 주에 정신을 좀 바짝 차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오늘 정신을 바짝 이렇게 차리고 어, 이번 주 집중을 해보신다면 진짜 이번 주에는 아마 시장의 방향성이 어, 정말 갈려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생각이 어, 듭니다. 뭐 이번 주에 뭐 에프오엠씨, 뭐 회의록 뭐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엔비디아 실적 이 부분들이 좀 상당히 좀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주 이십이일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가는 새벽에 일단 우리가 가장 중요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 때 엔비디아 주가가 몇 프로가 올랐죠? 그때 실제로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십칠 퍼센트인가 하루아침에 어, 삼백조가량 이렇게 몰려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최대 실적을 또 갱신을 하고 이번 엔비디아가 사실 한 팔백 달러 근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 심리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아니지만 이번에 이 실적이 호실적 발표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어 사실 이건 천 달러 뭐 간다라고 봐도 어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주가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변곡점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실적이 어 또 한 번의 이 빅테크 상승장이 이어질지 혹은 이어지지 않을지 이 부분을 어 이번 주 아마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가는 새벽 뭐 엔비디아야 뭐 시간 외 아마 발표를 하겠지만 어, 이 에프오엠씨 의사록부터 시작해서 이 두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현재 시장을 좀 뒷받침하는 하나의 포인트 중 하나다. 아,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마지막으로 이 얘기 먼저 드리고 어, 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뭐 서프라이즈 발표 시 혹은 실적 쇼크 시나리오, 어, 뭐 크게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좀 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목요일 아침부터 뭐 시작될 좀 시나리오라고 생각이 들어요. 원래 엔비디아 그리고 지금 현물 쪽 장세가 지금 아직까지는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 현물로 끌어올린 장세, 어, 현물로 반납을 할지 혹은 현물로 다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자, 일단 서프라이즈 발표 시 원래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대부분 시간에 애프터마켓에서 발표가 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대부분 애프터마켓 때 우리가 이제 증시는 움직이지 않죠. 어. 시, 아, 이제 현물들은 단일가로 거래가 되고 서프라이즈 발표 시에는 아마 마감 전까지는 제 생각에는 어, 뭐 크게 시장의 변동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서프라이즈가 발표되면 이 엔비디아를 기반으로 한 이 에이아이 종목들이 프리장에서 계속해서 올라오는 아마 패턴들이 좀 나타날 수도 있다. 왜? 여기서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에서 실적 발표가 좀 긍정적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혹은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위한 생태계 구축이 작년 대비 얼마나 많이 좀 일어나고 있는가, 어, 이 부분들에 주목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서프라이즈가 발표되면 아마 프리장 속에서 국내 시장도 그렇고 아마 미증시도 그렇고 프리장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근데 반대로 또 실적 쇼크 시나리오. 자, 제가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다라고 의미를 드린 게 이런 부분이에요. 실적 쇼크 시나리오가 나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아마 투매 물량들이 본장까지 이어질 확률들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에이아이, 이제 우리가 이 상승 고점을 좀 만들었던 현물들이 아, 다 거품이었구나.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에이아이 수요가 폭발적이지가 않네. 이런 관점으로 프리장부터 시작해서 이건 본장까지도 이어질 만한 이 뼈가 부러진 시장이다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아마 그렇게 현물들이 좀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단순하게 실적이 좋게 안 좋게를 떠나서 결국에는 어, 이런 의미까지도 내포를 하고 있는 실적 장세가 바로 이번 주다. 자, 일단은 오늘 포지션 빠르게 공략을 드리자면 어, 저는 열한 시 삼십 분 정확하게 셀 포지션 공략 예정입니다. 이유는 뭐 간단하죠. 현물들이 뭐 매크로가 없는 장세에서 장전 음봉을 그리고 있으니 정확하게 셀 포지션으로 한번 오늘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 포지션 진입! 아, 오늘은 좀 빠르게 빠르게 좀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항상 십에서 십오 포인트 정도 어, 자율적으로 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매매 금지예요. 어디까지나 제 포지션을 어, 공유를 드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대응을 하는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음, 열한 시 삼십 분 어, 정확하게 셀 포지션 공략 이유는 간단하게 현물들이 장전에 음봉을 만들어내고 있는 장세, 지금은 매크로 부재 장세다 보니까 여기서 애플 그리고 이 에이엠디부터 시작해서 뭐 엔비디아 어, 전부 다 동시다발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어, 매도 쪽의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아, 이 상황에서 현물들이 마땅히 기세를 잡아줄 만한 구간들이 없어요. 장시작에 너무 종목들이 상승 탄력을 강하게 잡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오늘 관점은 결국에는 다시 하방으로 좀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저는 음, 지난주에 좀 악몽에서 좀 벗어나기 위해서 오늘은 한번, 와, 진짜 이게 이렇게 역으로 맞이, 맞아버리면 일단은 제가 저항 구간을 한번 잡아보고 갈게요. 일단 저항 구간 단기적으로 오 분 봉상에 한번 음봉을 맞았고 위에 저항이 꼬리가 달렸던 구간이 바로 이 칠백십오 구간입니다. 칠백십오 구간으로 오게 되면 여기서 뭐 어떻게 판단을 한다? 일단 셀 포지션을 하나 더 진입해보거나 그게 아니면 그냥 빠르게 대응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아, 참 이렇게 되면은 자, 보자. 오늘은 왜 원웨이로 상승이 나오냐.
제가 일단은 장 시작 오 분봉 캔들 하나 더 설 때까지는 어, 이 상승 진짜 상승이라고 어, 저는 안 봅니다. 항상 이야기를 드렸지만 오 분봉 캔들 하나, 어, 다음 캔들까지 한번 보자. 그리고 그 다음에 대응해도 늦진 않으니까, 음, 여기서 추세 전환이 나오면 어, 그야말로 골치 아픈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envelope 구간 내로 들어왔어요. 자, 일단 울타리 안으로 들어왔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 어, 여기서 상승 전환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는 진짜 손절이 맞는데, 근데 여기서 다시 하방으로 전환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수익 실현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이번 캔들 어, 참 상당히 중요하다. 어, 일단 제가 이야기 드렸던 구간 내에서, 범위 내에서 십오 구간 내에서는 좀 널널하게 좀 저항이 나왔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 캔들이 이걸 돌파를 하고 안착하지만 않는 이상은 어, 여전히 좀 하방에 대한 비는 열려 있다라고 봐요. 왜 과거 이전에 이 구간, 음, 이 구간들이죠. 정확하게 저항이 나왔고 음봉을 때려 맞았던 구간들이 어, 칠백이십오 구간까지도 좀 열려 있는 것 같은데, 칠백이십오 구간까지는 어, 한번 얘네들도 같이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중요하게 좀 어, 볼 수 있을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 지금 자리에서. 자, 한 번 더 음악 쏟아진다. 한 번 더 음봉 쏟아진다. 자, 아, 여기서 제가 오 분봉상의 캔들을 항상 이야기 드리고 다음 캔들 안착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것도, 자, 일단은 지금 음봉 다시 쏟아지면서 결국에는 이 현물들이 희마리를 못 잡아주고 있으면 여기서 시장의 기조와 기세가 다 무너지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결국에는 수익으로, 자, 수익권 진입, 이 살짝 아쉽네요. 자, 한 번 더 힘차게, 자, 수익권, 자, 한 번 더 힘차게 수익권, 자, 수익권 진입합니다. 자, 구 불, 자, 삼십 불, 사십구 불, 칠십구 불, 팔십 불, 백 불. 자, 여기서 이제 추세가 무너지면 다음 캔들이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선택을 해야 되는데, 다음 캔들까지 삼 분 정도 시간이 남았어요. 삼 분. 삼 분 내로 자리를 잡아주면은 얘네들이 다음 캔들도 음봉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 삼 분 내로 그냥 자리 주면 그 자리 먹고 나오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아래 하방 지하실, 지하실 쭉쭉쭉쭉 지하실 뚫으러 가자. 자, 삼십구 포인트 구간 오면은, 아이고, 사십에서 이게 저항이 나오네요. 자, 삼십구 포인트 널널하게 익청하고 십오 포인트 그냥 먹고 잘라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삼십구 포인트, 자, 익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익청. 오늘은 좀 멋있지 않았나요? <laughs> 자, 일단은 오늘 아, 하방 쭉쭉쭉쭉 쏟아지네 이거. 아이고, 아, 이거 더 잡고 있을걸. 와, 이게 기가 막히게 하방뷰를 본 게 맞았는데. 네, 일단은 오늘은 십오 포인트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물들이 다시 한번 좀 빠지고 있는 휴장 이후에 피로도를 좀 쌓고 지금 그 피로도를 좀 해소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 어, 왜냐하면 이 매크로상으로도 안 좋은 내용들이 미증시 휴장 기간 동안 좀 나왔다 보니까, 그럼 여기 자리에서 이 추세가 다시 한 번 더 오 분봉상이 자리를 잡아준다라고 하면 다음 캔들까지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좋습니다. 어, 여기서 일단은 오늘은 정확하게 하방 view를 기가 막히게 공략에 성공을 했고, 자, 오늘은 방송 어, 다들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기원하는 윤수림 센터장이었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